사실 저는 이 목련나무를 참 미워했어요. 바람이 불면 잎이 무성하기 때문에 잎사귀를 엄청 많이 떨어뜨려 주고요. 꽃이 지고 나면 꽃 중앙 부분에 어, 씨앗을 담고 있는 그 부분이 마르면서 뾰족뾰족하게 솜방망이 같이 커다란 아이가 제 머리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항상 저는 이 아이를 아, 빨리 잘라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 목련나무가 이뻐 보이지가 않았어요. 항상 한국의 목련나무가 그리웠죠. 그렇게 세월이 지나서 벌써 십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어, 제 산세베리아 영상 속에서 나왔던 이 아이, 이름을 모르겠다고 제가 소개해드렸던 이 아이가 글쎄 목련이었어요. 처음에 이 아이가 자랄 때는요, 제가 아보카도 나무를, 어, 키우고 싶어서 이쪽에다가 아보카도 씨를 뿌리를 내려서 심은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자랄 때는 아보카도가 자라고 있구나 하고 좋아라 하고 물도 많이 주고 했는데요. 점점 자라면서 보니까 좀 잎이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잎도 두꺼워지고요. 그래서 어, 이 아이의 아보카도가 아닌가 봐. 도대체 어디서 이 아이가 나타났지? 하고 구석에서 자라길래 그냥 쳐다보지도 않고 물도 안 줬어요. 근데도 이 아이는 무럭무럭 자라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의 탄생의 비밀을 제가 요즘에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요즘에 영양제 만들어서 식물들에게 많이 주고 있는데요. 어느 날 이 아이를 보니까 구석에 있는 이 아이가 갑자기 불쌍해지더라고요. 물도 많이 안 주고. 그래서 양파 껍질 물도 주고 바나나 껍질 물도 주고 했더니 계속 계속 이렇게 잘 자라주는 거예요.
그런데 며칠 전에 이 아이 물을 주면서 잎사귀를 보았는데요. 잎이 진해지면서 이 커다란 목련나무하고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와, 이 엄마가 여기서 이 아이를 지켜보고 있었구나. 눈물이 왈칵 쏟아졌었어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아보카도 나무인 줄 알고 계속 물을 주고 키웠다가 아닌 것 같아서 물을 안 줬는 게 너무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같은 하늘 아래에 엄마 목련나무가 아기 목련나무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담 하나 사이에 두고요. 너무 슬픈 목련나무 이야기 같아요. <laughs> 저는 그것도 모르고 이 아이 물도 안 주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렇게 우뚝 엄마가 아기 나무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도 목련나무를 참 좋아하는데요. 음, 미시시피 주에서는 이 목련꽃이 주화이기도 합니다. 꽃봉오리가 주먹보다 더 클 때가 있어요. 그리고 사월 초부터 피기 시작하는데요. 아직 저희 마당에는 활짝 펴준 아이는 없지만 앞으로 계속 계속 활짝활짝 펴줄 것 같아요. 미국 남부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꽃인데요. 인디안 사람들은 이 목련나무를 참 싫어했대요. 그냥 불길한 꽃이라고 여겼대요. 음, 봄꽃들은 대부분 남쪽 방향으로 태양을 보고 피어나지만 목련꽃들은 꽃눈을 끝을 북쪽으로 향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모습 때문에 북향화라는 명칭도 있다고 합니다. 목련꽃이 활짝 핀 후에는요, 이런 모습으로 변해요. 이 아이가 또 마르면 저희 집 마당으로 뚝 떨어져서 이렇게 예쁜 아기 목련나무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씨앗이 떨어져서 싹이 나고 그 싹이 이렇게 큰 아기 목련나무로 변했어요.
그동안 이름 모른 나무였는데요. 목련나무 애기인 걸 알았으니까 음, 그 목련나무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 제가 어찌 잊을 수 있을까요? 이 아이 정성껏 잘 키워서 음, 목련꽃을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이 오월 팔일 어버이날이죠. 저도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무척 생각이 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